북극 탐험선 조립 블록 세트는 어린이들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키워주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플로터블 보트와 헬리콥터 모형을 조립하면서 손재주와 집중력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다양한 조립 방식으로 놀이의 재미를 더합니다. 단단하고 안전한 블록 재질로 아이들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크리스마스나 생일 등 특별한 날 아이들에게 기억에 남을 선물이 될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 조립하며 소중한 추억을 쌓기에 안성맞춤인 상품입니다. H7 LED 헤드라이트는 7035 CSP 칩을 사용해 강력한 3만 루멘의 밝기를 자랑하며 1:1 미니 크기로 설치가 쉽고 차량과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6000K의 선명한 화이트 빛으로 야간 운전 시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하며 플러그 앤 플레이 방식으로 별도의 개조 없이 바로 장착 가능합니다. 터보팬이 내장되어 열을 효율적으로 방출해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며 안개등 용도로도 최적화되어 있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안전한 시야 확보가 가능합니다. 실사용자들 사이에서 빛의 밝기와 품질, 뛰어난 내구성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여성용 다용도 소프트 조거 바지는 피트니스는 물론 일상에서도 편안하게 입기 좋은 스웨트팬츠입니다. 부드러운 소재로 피부에 자극 없이 착용감이 뛰어나며 헐렁한 핏으로 자연스러운 스타일 연출이 가능합니다. 뛰어난 신축성 덕분에 활동성이 좋아 운동과 휴식 모두에 적합하며 다양한 캐주얼 코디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2024년 신상으로 트렌디한 감각을 살리면서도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한 여성용 바지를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